맡기면 편한데 PC방을 왜 가냐? 아, 누적 지뢰기 1000만 건! 아, 말이 필요 없잖아. 사고가 발생하면 100% 현금으로 보상해준다니까? 이번에 싹 업그레이드 됐으니까 한번 가보자고. 지금 바로 주소창에 피파대낙.com을 입력하세요. 아, 씨, 뭔가 사야 되는데 내가 마테우스도 고민해보고 있는데, 마테우스도 고민을 해봤는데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. 아니, 못 구한다니까. 내가 인벤 싹 돌아봤거든요, 여러분들. 부쿠슈 알파, 바이저는 매물 실종, 그 다음에 뭐 온갖 카드가 다 그냥 알파야. 크로스, 키미히 싹 다 알파야. 싹 다 알파. 그냥 거의 알바 천국 끝나고 이제 알파 천국이라니까. 클로제 그냥 알파로 사라고요? 아니 여러분들 그 죄송한데 별풍선 지금 안 보이세요? 아니 씨발 알파를 할 돈이 없다고요. 에?
최지숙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 케메포포 좀녀 분홍씨.
감사합니다. 홈그람 금카 있다고? 이거 서버에 없는 거 아니야? 오, 뭐야 진짜 뭔가 왔어 여러분들. 확인해보겠습니다. 오, 아니, 오 씨발 진짠데? 아니 선발이네. 형님 이거 제가 낭낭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. 요즘 레전드 인기 패드 조이트론 엑스퍼트. 노래 한 곡에 남을 주신다고요? 나 목 아픈 거 알지? 아, 근데 너무 쑥스러운데 잠깐만. 저 너무 쑥스러워. 저 방송에서 진짜 절대 노래 안 한단 말이에요. 잠깐만 캠 좀 끄고 생각 좀 해볼게요 여러분들. 저 근데 진짜 낮은 노래밖에 못 불러요 여러분들. 안녕이라는 말을 해. 짧은 시간을 뒤로 한 채로 여전히 아프겠지만. 다시 할게. 하룻밤 자고 나면 사라지는 꿈처럼 너를 잊게 될까 두려워져. 무심히 널 떠올리게 되면 불안해지는 맘 어떻게 해야 하니. 안녕 이제는 안녕 이 말 도저히 할 수가 없어. 너로 가득 찬 내 마음 겨우 내가 할 수 있는 일 너를 사랑하는 것.
다시 널 만날 수 있길. 나 근데 진짜 목이 아파 여러분들. 나 목 벌써 쉬었어. 노래 시키지 마세요. 이제 람 주세요. 오, 씨, 뭐야? 아, 너무 고맙습니다 여러분들. 오늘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오케이 오케이 가보세요. 람 스탯 한번 보여줘요 여러분들. 깜짝 놀랄 준비됐어? 이젠 진짜 대장이 왔다. 필립 람. 야 어때? 좆대지? 와 씨, 스탯 봐. 미쳤다 진짜. 존나 좋지. 저 잔바리들 게임 안 갑니다. 저 19수 게임으로 갈게요. 오케이. 람 어딨어? 우리 팀의 핵심. 야 진짜 야 이거 탈압박이 개 싸버리는데? 괜찮아. 필립 람의 폭풍대인 수비가 간다. 수비 좋고. 어우 패스 좋고. 오케이. 그렇지. 아 씨, 람 오늘 샀는데. 아. 희망이. 람 중에 제일 센 람이 뭔지 아냐? 람 아니다. 필립 람이다. 오케이 가자. 와우! 동자 수비. 어? 이건 알고 있었잖아 정훈아. 이런 거 밀리는 거. 람! 아! 와! 공을 거기로 터치하면 어떡해. 아 존나 좋았는데. 와 방금 완전 람 같았는데. 여러분 람 중거리를 뭐라 하는지 아세요? 람서운 이야기. 람각. <laughs> 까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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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! 아가리. 뭐? 골결이 안 좋아? 다 들어가요 여러분들 박스 안에서는. 네. 람의 번개 같은 드리블에 깜짝 놀라셨다면 개추 즐겨찾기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람각 까비. 와 이걸 또 밑으로 키커하네. 와 지렸는데. 람 확실히 진짜 체감 좋다. 와 패스는 진짜 좋다. 어딜 차야 잘 찼다고 소문이 날까? 까비.
뭐야? 아니 크로스를 또 존나 좋네. 막 올렸는데 저게. 호프만! 야 씨발 나오지마 나오지마 나오지마. 이끄! <laughs> 람각! 어우 씨발 안 들어가네. 람각! 람각! 오 씨야 드디어 들어가네 개같은 년. 야 좀 전부터 그 파이팅하면 어때? 람각! 아 람 수비 좋아. 확실히 비르츠나 이런 애들보다는 수비가 훨씬 좋긴 해. 크로스는 예술이긴 하네. 아니 시프만 어디 갔어? 람각! 좋았어! 안 나오면 개 때려버린다. 람각 람각. 아우 람 빠르다 진짜. 오케이! 필립 하만. 와 크로스 좆된다. 야 말 안돼. 야 그냥 샹버그 크로스 나가는데요. 방금 크로스 본 사람. 왜 저거 어떻게 막어? 오케이! 필립 람! 람각! 아우 씨!
부셔 부셔! 람각! 람각 존나 갈겨 그냥. 람각! 좋았어. 람각! 희망이 컨디션 난조. 그렇지.